그리고 저희가 이제 피부톤이 있는 부분은 웬만하면 다 건드렸는데 한 군데 남긴 부분이 있어요. 뭐 여기 쇄골 부분은 안 한다 쳐도 저희가 지금 귀를 건들지를 않았어요. 귀를 보시면 지금 머리카락 때문에 가려져가지고 조금 이제 형태를 알아보기가 좀 어렵게 되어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본인 이 귀를 한번 만져보시면 귓바퀴가 이렇게 가장 겉에 동그랗게 말려있는 거, 이 두께감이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얘를 제가 한번 그려보면 귓바퀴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여기가 가장 밝게 빛나는, 여기 이제 살짝 튀어나와 있죠. 그 부분인 거고, 아래쪽에 이제 귀 구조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요. 얘는 제가 측면을 하면서 조금 더 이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 기억하실 거는 이렇게 귓바퀴 동그랗게 돌고 있는 덩어리감이 하나 있다를 생각을 해주시고, 머리카락에 가려졌지만 이 부분이 가장 밝게 이제 빛나고 있는 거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남기고 안쪽을 살짝 이 얼굴보다는 조금 더 어둡게 이렇게 칠해주고 머리를 진행을 해볼게요. 이렇게 약간 컵 손잡이처럼 이렇게 나눠 두고서 진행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된 상태에서 저희 이제 머리를 한번 해볼 거예요. 머리 하시기 전에 저희가 이제 머리 스케치 때문에 요 이마 부분을 이렇게 선적으로 좀 진하게 스케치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 요거 선도 한번 연하게 지워주고 머리 톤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이 이마 라인을 지우는 이유는 여기 사진 보면 아시겠지만 여기가 이마가 이렇게 뚝 끊기는 게 아니고 잔머리 때문에 이제 연하게 또 부드럽게 잔머리들 약간 살짝씩 그려주면서 그라데이션 주듯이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꽉 막는 게 아니라 그냥 내가 알아볼 수 있는 경계 정도로만 표시를 해두고 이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지금 가르마가 약간 이렇게 도는 식으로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가르마 한번 남기고 톤 한번 깔아볼게요. 톤 까실 때는 머리가 지금 진한 색상이기 때문에 저는 사비로 바꿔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 거예요. 일단은 머리가 아무리 밝아도 전체 톤이 짙은 갈색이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고, 여기 막 밝게 표현이 되어 있지만 여기도 같이 한번 깔아보도록 할게요. 저희 이제 피부톤 깔 때 눕혀서 이렇게 까셨던 거 기억나실 거예요. 날카로운 선 말고 눕혀서 표면을 빠르게 한번 쭉 칠을 해볼게요. 최대한 촘촘하게 한번 칠해주시고요.
이 이마 라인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부분은 너무 진하게 안 칠하셔도 돼요. 그래서 긴 머리 있는 부분까지 아마 선을 길게 길게 손목을 이용해서 쓰시면 빠르게 이제 진행이 되겠지만 손목 쓰시거나 이런 것들이 좀 그 익숙치 않으신 분들은 짧게 짧게 해서 그냥 이어주셔도 돼요. 이렇게 짧게 해서 계속 연장을 해가지고 이어주시면 됩니다. 이쪽 머리 하셨으면 반대쪽도 같이 진행을 해볼게요. 똑같이 이마 라인은 너무 진하지 않게. 제가 지금 이 머리를 칠할 때 얼굴 옆쪽에 있는 부분, 아, 어, 그 머리카락 때문에 그림자 지는 부분을 지금 좀 밝게 놔두고 그냥 전체 머리톤만 칠했어요. 지금 안쪽에 있는 부분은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거의 검은 눈동자만큼 진해요. 제일 빛이 닿지 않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기는 확실하게 이제 진하게 팍팍 찍어주셔야 되는데, 여기 이렇게 남긴 이유는 이 막 이렇게 넓은 선으로 막 칠하다 보면은 스케치 선이랑 막 헷갈리기 시작해요. 그래서 깔끔하게 이 얼굴형 다시 한번 진한 선으로 잡아주시고 머리카락이 이렇게 내려오면서 경계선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앞쪽에 밝은 머리가 나오고 요 얼굴 옆쪽으로는 진한 머리카락이 있으니 여기를 연필을 꾹꾹 눌러서 진하게 모양을 이렇게 잡아주시는 거예요. 지금 색깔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 이 검은 동자 동공에 들어간 정도까지 거의 진한 것 같아요. 생각보다 되게 어둡게 들어가요. 그래서 여기만 부분적으로 조금 더 진하게 들어가 줍니다.
여기 칠하실 때는 빈틈없이 꾹꾹 눌러서 다 채워주시는 거예요. 채워주실 때도 그냥 이렇게 방향 아무렇게나 해서 칠하셔도 되지만 머리카락 더 이쁘게 보이시려면 세로로 머리카락이 이렇게 나잖아요. 그 모양대로 선을 써주시면 더 예쁘게 잘 나오겠죠. 그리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귀 라인부터 해서 얼굴형 한번 잡아주시고 목 라인도 같이 잡아준 다음에 얘는 한 요 정도까지 진하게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만큼 꾹꾹 눌러서 한번 진하게 칠해볼게요. 그래서 머리카락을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얼굴형이랑 헷갈리지 않게 이렇게 어둠 한번 잡아두었어요. 머리카락 여기까지 다 거의 따라오신 것 같아요. 제가 앞에서 봤을 때. 그럼 다음에 이제 진행할 거는 머리카락 결을 이제 저희가 그려야겠죠. 근데 그리는데 머리카락이 그냥 한 덩어리로 이렇게 무슨 떡진 것처럼 되어 있는 게 아니고 여기 이제 정수리 쪽 보시면 머리카락이 이렇게 나눠진 듯한 느낌이 들어요. 앞쪽으로 나오는 이 앞머리가 이렇게 나오면서 어깨까지 살짝 밝은 덩어리가 이렇게 있는 거 보이실 거고, 여기도 보시면 여기는 뭐 그렇게 나눠진 느낌은 안 들지만 여기 이쪽은 이렇게 좀 더 밝은 부분, 좀 더 어두운 부분 이렇게 나눠져 있는 부분들이 좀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연필선으로 일단은 톤을 칠하기 전에 조금 밝아 보이는 부분들을 내가 알아볼 수 있게 이렇게 표시를 해두고 들어가시면 조금 더 쉬워요. 여기도 이렇게 머리카락이 말리면서 귀도 위쪽으로 이렇게 넘어가고요. 또 이런 식으로 이제 머리카락이 이렇게 나는 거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또 이런 식으로 표시 한번 해둬 볼게요. 내가 머리카락을 편하게 그리기 위한 기초 단계를 이렇게 스케치로 해둔다고 보시면 돼요. 이런 선 같은 경우는 사실 얼굴 스케치 하실 때 이렇게 살짝 느낌만 줘가지고 그려두셔도 전혀 상관없는 거예요. 이렇게 해두고 정수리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수리 보시면 얘가 사진이 좀 잘리긴 했는데 이렇게 대충 한번 그려볼게요. 지금 이렇게 제가 연장을 해서 한번 그려봤어요. 요 정수리 쪽 보시면 사람 머리는 항상 볼륨감이 있어요. 요 가르마부터 해서 어둡게 나, 요렇게 쑥 들어갔다가 밝게 빛 받으면서 밝아졌다가 다시 쭉 내려가면서 어두워지는 이런 명암 변화가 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그려보도록 할 거예요. 정수리부터 진한 부분 이렇게 하나하나 심듯이 한번 그려보실게요. 쭉 들어간다 생각하고 곡선으로, 짧은 곡선으로 이렇게 하나하나 심는 거 이렇게 해보실 거고요. 그러면은 반대쪽 머리도 똑같아요. 이 가르마 있는 부분은 가르마 밝은 부분 빼고 다 이렇게 어둡게 이렇게 안쪽으로 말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어둠이 지는 부분인 거예요. 이쪽은 반대로 이런 식의 곡선으로 머리카락이 다 있는 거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네, 처음에 이런 곡선 쓰는 게 좀 어려우실 수 있거든요. 그래도 최대한 잘 내가 이, 이런 식으로 곡선 쓰는 게 좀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은 화지 자유롭게 돌리셔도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돌려가지고 내가 편하게 쓸 수 있는 자세로 바꿔서 이렇게 진행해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얘는 아래쪽까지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생각보다 머리카락을 다들 뭐 여러 분기를 진행을 해봤지만 조금 연하게 하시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거 머리카락 대충 이렇게 시범 보여드린 다음에 아마 돌아다니면서 조금 진하게 이제 톤을 넣어드릴 것 같아요. 일단 조금 더 이어서 진행 한번 해볼게요. 그래 놓고 지금 요 부분 보시면 요 부분이죠. 밝게 빛나는 부분이 있어요. 머리에 윤기가 이렇게 좌르르 돌면서 빛을 제일 많이 받는 부분인데 이 부분은 조금 남겨주면서 진행을 해보셔야겠죠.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칠을 하시는 게 아니라 반대편에서 이렇게 올라오면서 선을 강약을 주는 거예요. 진했다가 연했다가 이렇게 올라오는 식으로 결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밝은 부분을 조금 남겨준다 생각하고 중간중간에 밝은 부분을 쪼개주기도 하면서 이렇게 올려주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머리카락을 이렇게 진행을 하시다 보면 얼굴 부분이랑 이렇게 맞닿는 부분들이 있어요. 근데 사진을 한번 잘 보시면 머리카락 때문에 얼굴 있는 부분에 그림자가 지면서 살짝 어두워지는 것도 이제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머-, 요 피부톤을 저희가 깔기는 했지만 머리카락을 같이 진행을 하다 보면 여기가 되게 하얗게 이제 들떠 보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때는 얼굴형 바깥쪽 부분도 한 번씩 살짝 톤을 넣어주시면서 자연스럽게 더 돌아가도록 영감을 한 번씩 넣어주시면 더 좋겠죠. 위쪽도 마찬가지로 진행을 할 텐데 아까 이쪽에서 덩어리 하나가 이제 나눠지는 것처럼 느껴진다라고 하면서 제가 스케치를 이렇게 나눠서 했었던 거 이제 기억나실 거예요. 그러면 여기가 조금 더 밝아 보여야 되기 때문에 뒤쪽은 반짝이를 남기긴 하지만 이 앞쪽보다는 조금 덜 남겨볼게요. 선을 그리는 건 똑같이 진행을 할 거고요. 이렇게 이 밝은 부분을 조금 남기고 뒤쪽을 조금 더 진하게 머리카락을 그렸어요. 머리카락을 그리실 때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선은 딱 이거예요. 그냥 손목을 기준으로 해서 계속 이런 곡선들을 그리시게 될 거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웨이브가 있는 머리다 라고 하면은 얘를 이렇게 뒤집고 여기서 이렇게 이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내 손목을 원활하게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이 선 쓰는 거 연습하시는 게 되게 도움이 많이 돼요. 이거를 쓰시면서도 약간 강약을 주면서 연습하시면 훨씬 실력이 빨리 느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반대쪽도 같이 진행해 볼게요. 여기는 밝은 부분 이렇게 쭈루룩 진행되니까 여기서 또 반대쪽에서 올라와서 머리카락, 요 귀를 지나가는 머리카락도 똑같이 이렇게 계속 그려주시면 돼요. 이쪽 머리카락 한 중간 정도까지 진행해봤고요. 여기는 앞쪽에 밝은 덩어리 여기를 놔두시면서 뒤쪽에 조금 진하게 눌러볼게요. 이거 머리카락을 그리실 때도 여기 끝에까지 막 진하게 안 하셔도 되고, 여기 이제 바탕, 배경이랑 머리카락이랑 맞닿는 부분 같은 경우는 조금 흐리게 남겨두셔도 됩니다. 여기까지 빽빽하게 그리실 필요 없어요. 조금 날려주셔도 돼요. 그래서 머리카락의 핵심은 진하기 어느 정도 색깔이 어둡게 나와야 돼요. 그리고 이런 곡선들을 그릴 때 부드럽게 잘 이어지는지, 아마 이 곡선이 되게 부드럽게 나오시는 게 좀 어려우실 거예요. 뭐 갑자기 꺾인다거나 아니면 여기서 이어주는데 뭔가 이렇게 교차되는 지점이 생긴다거나 이러실 텐데, 더 선을 많이 그어주시면 티가 잘 나요. 선을 생각보다 많이 그어주셔야 돼요. 이쪽 머리도 제가 뒤쪽으로 가는 부분은 조금 날렸어요.
그리고 이제 조금 밝게 남겨뒀던 앞쪽 덩어리 같은 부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그럼 여기는 조금 더 얇은 선으로 살짝씩만 머리카락 결이 느껴지게 이렇게 얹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머리를 한번 진행해 보셨을 텐데 저희 이제 남은 거는 잔머리밖에 없어요. 잔머리는 여기 이마 헤어라인 부분에서 진행을 할 건데 그 이마에서 이렇게 올라가는 게 아니고 머리 그려둔 부분에서 살짝씩 힘을 빼고 이런 식으로 한 가닥씩 심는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진하게 하실 필요도 없어요. 나는 힘 조절이 잘 안 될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뭐 에이치비나 이런 걸로 바꾸셔가지고 연하게 진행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정수리 너무 하얗면 한번 이렇게 깔아주세요.